친구들, 오늘은 Nintendo Switch 마리오 파티 슈퍼스타즈를 준비해봤어요. 오늘은 친구들이랑 같이 코인 배틀을 할 건데, 코인을 더 누가 많이 모으는지 대결하는 건데, 먼저 첫 번째 게임. 각자 선택한 미니게임 중에서 결정된다고 하니까, 이거 호버보드 레이스. 과연 어떤 게임이 될지, 으악! 겜겜 선택한 게임이 됐네요, 친구들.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호버보트 레이스. 이게 지금 생각보다 보는 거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속도가 높여지면서 중간중간 나오는 성게돌이 피하려면 쉽지가 않거든요. 먼저 겜겜은 오늘 로젤리아 선택을 했고, 지금 맨 왼쪽에서 달리고 있고, 으아, 성게돌이를 피해서 속도가 너무 빠르면 으아, 이렇게 부딪히는 것처럼 속도가 빠르면 안 되니까 으아, 어지러워. 으아, 더 빨리 가고 싶은데 성게돌이 때문에 속도를 보면서 지금 근데 꼴등은 할 수 없어. 안 돼. 다행히 3등. 꼴등은 누구지? 데이지였네요, 친구들. 이번 게임은 캐서린이 1등 했어요, 친구들. 그럼 캐서린이 1등을 했으니까 코인을 가장 많이 받겠죠. 우와, 10개 받았다. 나머지도 지금 게임을 다시 바로 이어서 게임을 하다니. 이거 배고픈 거대 뽀꼬뽀꼬 해봐야겠다. 다른 친구들은 저거 뭐였지? 굼바 포획 작전. 이번 게임은 굼바 포획 작전. 케이지를 떨어뜨려서 굼바가 더 많이 케이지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황금 굼바도 있고, 잠깐만 이쪽으로 와봐봐. 이리로 지금 우와, 너무 조금밖에 없는데 3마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친구들. 케이지에 들어가지 않은 굼바들은 다 나갔고, 하나, 둘, 겜겜이 선택한 로젤리는 빨간색. 으아, 3개야 끝이야. 꼴등이다. 마리오, 우와, 6마리. 마리오가 가장 많이 잡았어요, 친구들. 이번에 1등한 마리오가 10개, 그리고 캐서린은 3개. 2, 3등은 둘 다 3개였고, 이번에 다시 미니게임 중 획득한 코인을 그대로 받을 수 있는 찬스. 과연 어떤 게 낫지? 해머브로스의 선물이 낫겠다. 과연 어떤 게임이, 와, 이번에도 선택한, 이번에 코인을 획득한 만큼 모두 다 가질 수 있다고 하니까 가장 많이 획득한 친구가 좋은 거겠죠. 이렇게 코인 주머니를 받으면 더 좋으니까 해머브로스 나에게도 좀 더 달라고. 여기 이렇게 주머니를 누리면 더 좋고, 코인 주머니. 으악, 해머는 조심해야 돼. 으악, 해머도 나온다니.
잠깐 여기 코인 주머니, 이번에도 코인 주머니, 역시 코인 주머니를 우와 획득. 열심히 코인 주머니를 메운, 우와 굉장히 많이 모았어요 친구들. 아까 게임에서는 계속 졌는데 이번에는 30개씩이나 모았어요 친구들. 이번에 미니게임에서 30개씩 엄청 많이 모아가지고 지금 로젤리나가 와리오랑 2개 차이니까 조금만 더 분발하면 되겠는데 지금 현재 와리오가 선두. 그리고 이번에 할 건 태엽 헤이오 레이스. 친구들, 이번엔 태엽 헤이오 레이스인데 이렇게 A랑 B를 동시에 같이 연속으로 많이 많이 눌러서 태엽을 더 많이 돌려서 헤이오를 멀리 날아가게 해야 되거든요. 우와, 2초, 1초, 땡! 열심히 태엽을 감아서 지금 겜겜이 날린 건 빨간색 헤이오고, 과연 누가 멀리 멀리 잘 날아갈 수 있을지 아직까지는 다들 잘 날아가고 있는데, 초록색 좀 이상하다. 아슬아슬. 다들 잘 감았나봐요. 지금 초록색 쓰러졌다. 파란색이랑 빨간색 가는데, 우와 파란색, 우와 빨간색. 겜겜이 선택한 빨간색 헤이오가 49.50m로 굉장히 많이 날아갔어요 친구들. 신기록을 세운 로젤리나 코인 10개 받는데 성공. 그러면 이번에 모은 코인을 걸고 전원이 대결한다고? 안 되는데 지금 코인이 많은데 뺏기고 싶지 않다. 10개씩 모두 모아서 게임을 할 건가 봐요 친구들. 데이지가 게임을 선택한다고 하는데, 으아 드릴 발굴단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드릴 발굴단. 이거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친구들. 천천히 모양을 따라서 가야 되는데, 으아 이 모양을 따라가는 게 되게 쉬워 보이긴 하는데 막상 이렇게 움직이면서 가면 으아 너무 바깥으로 가나? 발굴을 모두 끝냈고, 와리오랑 데이지가 좀 비슷해 보이는데? 으아 점수 너무 낮다. 누가 아까 1등이었지? 못 봤네. 와리오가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어요 친구들. 게임에서 1등한 우와 와리오가 28개나 받고 나머지는 8개, 4개. 아까 10개의 코인 냈다가 4개 받았으니 지금 6개 손해봤잖아. 잠깐 와리오랑 3명이 대결하는데 승리한 쪽이 다시 20코인을 받는 거래요 친구들. 이번엔 캐서린이 게임을 정한다고 했고, 와리오가 모두 54개, 와리오가 지금 54개로 선두를 달리고 있는데 이렇게 위험해 안돼! 으아! 시작하자마자 터지다니. 겜겜은 로젤리나였는데 지금 와리오를 피하려고 하다가 터졌거든요. 우리 팀에 누군가 캐서린 잘해야 돼. 캐서린이 마지막까지만 잘 남으면 되는데, 으악 터졌다. 와리오가 그럼 또 이기잖아.
이번 미니게임에서도 마리오가 승리해서 코인을 또 받게 생겼어요, 친구들. 마리오가 승리해서 20개의 코인을 모두 다 가져왔는데 나머지 친구들은 우와, 지금 겜겜보다 2배 이상이잖아. 이번에 게임은 헤이와 깃발. 과연 어떤 게임을 하게 될지. 엉금엉금 미끌미끌. 이번 게임은 이렇게 지금 그린 패널을 모두 다 뒤집는 게임인데 이렇게 등껍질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잘 패널들을 돌릴 수 있도록 이쪽 이쪽 등껍질 이쪽에 이렇게 올 수 있게 해주고 이쪽으로 오게 해주고. 우와, 어렵다. 여기 2개, 이번에 마지막 2개. 우와, 성공. 근데 마리오가 또 1등이잖아. 겜겜이 선택한 로젤리나는 2등. 지금 캐서린이랑 데이지. 캐서린이 먼저 성공했어요, 친구들. 이번에도 마리오가 1등. 역시 마리오가 또 1등을 해서 10개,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은 3개, 2개. 꼴등은 하나도 받지 못하고 있어요, 친구들. 다시 미니게임에서 획득한 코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번에는 위험 개미지옥. 과연 어떤 게임을 하게 될지. 모아라 코인리버래요, 친구들. 이번 게임은 모아라 코인리버. 앞쪽에 또 마리오가 혼자서 배를 운전하고 있고 뒤쪽에서 친구들이 마리오가 모으지 못한 코인을 이렇게 획득을 해서 그대로 가져가는 게임. 으악, 이쪽 이쪽 이렇게 옆으로. 이쪽 끝에서 마리오가 획득하지 못한 코인을 뒤에 있는 친구들이 갖는 게임이거든요. 으악, 저기 코인 주머니, 이쪽도 코인 주머니 내가 먹을 거라고 이렇게 열심히 모아서 벌써 끝난 거야? 우리 팀은 16개, 그리고 마리오는 9개를 획득했어요, 친구들. 우리 팀 친구들이 열심히 모은 16개를 같이 가졌고 마리오는 9개지만 그래도 93개. 우와, 정말 많다. 이번엔 둥실둥실 아일랜드. 과연 어떤 게임이 선택이 될지. 으아, 그 자리 그대로 외우기 힘든데. 친구들, 이번엔 자리를 잘 기억해서 위치에도 다 제자리에 놓는 거거든요. 외워야겠다. 일단 헤이요, 버섯, 넥타이, 망치. 우와, 과연 외울 수 있을까요? 친구들은 혹시 외웠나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다. 큰일 났다. 원래대로 아까 여기 버섯이었나? 그리고 망치, 여기에 이거 요시였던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였고 여기 요시, 여기 요시 아래였던 것 같고 아닌가? 이렇게였고. 다들 벌써 다 끝난 거야? 왜 이렇게 다들 빨리 기억하지? 왕관 이렇게. 우와, 모르겠다.
커튼이 닫혔고 과연 어떤 친구가 가장 많이 맞췄을까요? 하나, 둘, 으악, 넥타이. 다행히, 위쪽 하나 틀렸다. 아깝다. 바나나랑 왕관만 틀렸고 나머지는 맞았는데 과연 점수는? 우와, 딱 지금 3명이 8점. 그리고 데이지만 가장 낮은 점수를 받아서 공동 1등이 3명이 나왔어요, 친구들. 1등인 친구들 모두 10개씩 코인을 받았고, 이번엔 보너스 미니게임. 벌써 마지막 미니게임이래요, 친구들. 이번엔 획득한 코인 2배가 된다고 하는데 과연? 근데 지금 마루이지가 너무, 아니 마리오가 너무 많은데 잠깐만, 책 속의 대소동 이거 해봐야겠다. 과연 어떤 게임이 선택이 될지. 책 속의 대소동. 이번 미니게임은 책 속의 대소동. 책에 깔리지 않게 구멍이 난 곳으로 잘 피해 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겜겜은 로젤리나 선택을 했고, 여기는 이번엔 달 쪽. 달로 지금은 천천히 움직이지만 조금 있으면 엄청 빨리 책이 덮이기 때문에 잘 피하지 않으면 책 속에 깔리거든요, 친구들. 이렇게 이번엔 별. 빠른 속도로 점점 속도가, 데이지, 아, 다 있구나. 데이지 없어진 줄 알았네. 이렇게 아직까지는 다들 안전하게, 으악, 이쪽, 이쪽 얼른 가야 돼. 후. 이쪽, 여기. 점점 속도가 붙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이번엔 별, 이번엔 달, 이번엔 해, 이번엔 으악, 여기다. 이번엔 이쪽. 데이지 없어졌어. 다행히 이쪽 별 됐다. 우와, 다행히 로젤리나가 마지막에 남았어요, 친구들. 그럼 뭐야, 코인 2배 받는 거잖아. 마지막 게임에서 1등한 로젤리나가 20개의 코인을 받았어요, 친구들. 하지만 마리오가 아까 코인 엄청 많아서 결과는 지금 코인들을 많이 가지고 나왔고, 결과 발표의 시간, 과연 우승을 누가 했는지 역시 예상대로 마리오였어요, 친구들. 마리오가 엄청 많은 코인을 모았어요. 무려 109개. 우와, 그래도 로젤리나는 85개로 마지막에 좀 많이 받아서 마리오를 많이 따라잡았네.